바쁘게 길을 걷다가 일에 몰두를 하다가 갑자기 감탄하면서 멈출 때가 있습니다. 그건 바람 속에 묻어온 꽃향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어쩌다 올려본 맑은 하늘 때문일 수도 있고요. 이 짧은 시간이 얼마나 중요할까 싶은데 한 행동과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멋진 전망을 감상하거나 장미향을 맡기 위해서 하루에 몇 분, 몇 초 발걸음을 멈추기로 결정한 건 그 자체로 대단한 일로 여겨지지 않는다. 그러나 이런 사소한 것에 몰두는 우리를 더 멋지고 따뜻한 삶에 가깝게 해준다. 단 몇 초만의 감탄만으로도 우리 삶이 따뜻해지고 풍성해진다는 게 의미 있게 다가오는데요. 자, 그럼 과연 책 읽는 시간은 우리의 삶을 얼마나 멋지게 만들어줄까요? 박재우 마르첼리노 신부님과 함께하는 신부의 책장. 군종교구 홍보국장 박재우 마르첼리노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유월도 중순으로 가고 넘어갔습니다.
네.
아, 여름이 시작하는 달 유월이죠. 그리고 군 안에서도 의미 있고 호국보훈의 달이니까요. 근데 요즘 꽤 더워요.
아, 덥죠.
예, 밤에 저도 창문을 열고 방충망을 닫고 자는 경우가 있을 정도인데 병사들도 참 덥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맞아요. 진짜 덥죠. 뭐 그래도 뭐 완전 한여름보다는 그래도 날씨가 좀 괜찮기 때문에 비교적 오월이나 유월에 좀 훈련이 많거든요.
예. 음. 음.
어, 그런 의미에서 많은 분들이 좀 건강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나눠보고 싶네요.
예. 예, 그래요. 신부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예. 이 마음의 건강은 책으로 오늘도 챙깁니다. 신부의 책장, 백 원 되는 문자 샵 일공오삼 무료 빵톡으로 참여할 수 있고요. 자, 이번 달은 어떤 책을 읽게 되나요?
네, 어, 이십삼 년도에 군종문고에 속해 있던 도서 중 하나인데요.
음.
이영제 작가의 함께 기도하는 밤입니다.
음.
어, 이 책은 작가인 이영제 신부님께서 청년 주보에 기재했던 교리글들을 이렇게 모은 책인데요.
예, 그래요. 이 교리에 대한 글을 모은 책이라면 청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거고 필요한 교리가 담겨 있는 책이겠네요.
네, 어, 정확히는 쉽다라는 표현보다 머릿말을 좀 옮겨본다면 교리를 윤리적 계명으로 이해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신앙의 관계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치들의 복음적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데 의의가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이 머리말을 시작하기 전 삶에서 신앙으로 다시 삶으로라는 신학자 토마스 그룸의 말을 제목으로 뒀더라고요.
교리란 게 결국 우리 신앙을 삶에서 실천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은데, 자, 여기서 낭독 구절을 들어야겠죠. 어느 부분인가요?
어, 첫 번째로 나눌 부분은 어, 하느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죠 중에 이렇게 일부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영제 신부님의 책 기도하는 밤 가운데 하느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죠? 라는 소제목 아래 담긴 글 일부 제가 읽겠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청년에게 아버지는 참으로 큰 신앙인이었다고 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새벽 미사를 가시던 분. 집에서도 홀로 기도방을 만들어 늘 성모님의 전구를 청하시던 분. 고통받고 소외된 이웃에게 묵묵히 자신의 것을 내어놓으셨던 분. 그 청년이 기억하는 아버지는 어떻게 신앙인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온몸으로 가르쳐 주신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고 사흘 만에 세상을 떠나는 일이 생겼습니다. 청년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당신께 충실했던 아버지를 이렇게 허무하게 죽도록 내버려둘 수 있지? 사랑한다면서 이처럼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도 가만히 계실 수 있지? 분노에 가득 찬 청년은 집에 돌아와 성모상과 십자고상을 모조리 깨부쉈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했으면서 어떻게 이런 게, 이런 게 당신이 말하는 사랑인가요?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이 이야기는 부끄럽지만 제 이야기입니다. 그때 저는 하느님을 정말로 원망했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그토록 하느님께 충실했는지, 어떻게 마지막 순간까지 하느님 자비에 자신을 맡긴다고 고백하며 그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셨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도대체 아버지가 만난 하느님은 누구실까? 그리고 하느님을 만나면 따져 묻고 싶었습니다. 한참을 지나 부제가 돼 신학교에서 성시간을 봉헌하던 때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라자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듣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제 마음속에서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끊임없이 흐르는 눈물을 훔치며 제 아버지의 죽음 앞에 누구보다 마음 아프셨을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음을 그제야 온 마음으로 깨닫게 됐습니다.
돌이켜보면 당신의 사랑이 무엇이냐는 제 기도에 하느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듣지 못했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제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이해하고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신 사랑의 증거를 보여달라고 보채기만 했던 것이죠. 아버지는 그렇게 당신과 언제나 함께하고 계신 하느님을 만나셨고 죽음의 순간에도 함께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느끼셨던 것입니다. 사실 많은 경우 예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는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처럼 우리는 기도에 대한 응답의 증거를 보여달라고 주님께 다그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내가 네 곁에 있음을 십자가와 부활로 보여줬는데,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왜 자꾸 다른 표징만 보여달라고 그러니? 기도를 들어주리라는 확신은 예수님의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분의 사랑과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우리가 얼마나 믿고 충실히 따르느냐, 이것이 기도의 열매를 맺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분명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있나요? 진심으로 믿고 기다리면서 성실하게 기도를 바치고 있나요? 박명선 수산나의 목소리로 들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앞서 읽은 이영제 신부님이자 이영제 작가의 자기 고백이었네요. 예, 고백에 이어지는 성가로 제가 선곡해서 들었고요. 신부의 책장, 오늘은 이영제 신부님, 이영제 작가의 교리책인 함께 기도하는 밤 가운데 하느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죠? 라는 소제목 아래에 있는 글 일부를 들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영제 신부님 자기 얘기입니다.
어, 맞아요.
예, 이걸로 하느님이 어떻게 우리 삶 안에 함께 계신지를 말씀하고 계시네요.
네, 어, 돌이켜보면 당신의 사랑이 무엇이냐는 제 기도에 하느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라는 본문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는데요.
음,
하느님께서는 분명 우리 삶에서 함께 하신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음.
뭐 하지만 다양하게 다가오시는 하느님을 우리의 태도나 우리의 방식 때문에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도 같이 드네요.
저도 함께 생각을 합니다.
신앙인의 삶에서 기도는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기도는 뭔지, 정말로 기도하면 이루어지는 건지 제대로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이게 참 좋은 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맞아요.
예.
어, 기도를 마치 자판기처럼 내가 일정 기간 투자하면 딱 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 무엇 정도로 생각한다면 사실 기도를 제대로 할 수 없겠죠.
음.
뭐 정확히는 그런 기도는 천주교의 기도라기보다는 뭐랄까요, 한 무속신앙의 어떤 비슷한 어, 뭐 위치에 무엇이겠죠.
음.
네.
음.
만약 그러고서 당신이 기도를 듣고 계시다면 무엇을 보여주세요와 같은 뭐 증거를 원한다면 뭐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증거를 만들어 보이실 수는 있는 분이시지만 하지만 그것이 옳은 기도인가에 관해서는 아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럼요. 그러니까 함께 하심을 우리가 먼저 찾아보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이 낭독의 마지막은 진심으로 믿고 기다리면서 성실하게 기도를 바치고 있냐, 이런 질문이었잖아요. 우리가 진심으로 뭔가 구한다면 성실하게 기도를 바치는 건 당연할 거예요. 그래서 도리어 이런 질문도 하게 됩니다. 우리를 성실하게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건 뭘까?
음, 맞아요. 좋은 질문인 것 같고요.
음.
뭐 이미 앞에서 방금 말씀드렸고 또 실제 오늘 소개하고 있는 함께 기도하는 밤 책의 다른 부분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기도 한데요. 이 기도의 결과가 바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인간적인 기대에 의존하는 모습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음.
뭐 이런 형태의 기도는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지고 나아가 뭐 열심히 성당을 나오게 할 수 있게 되더라도 뭐 그 사람을 신앙인으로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이어갈 수는 없게 하는 것 같아요.
음.
뭐 열심히 하더라도 엉뚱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두 번째 낭독 만나봐야겠죠. 이영제 신부님의 함께 기도하는 밤 가운데 신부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라는 소제목의 글 일부 만나겠습니다. 연말이 돼 각 본당에서 새로운 청년 단체장과 임원들을 뽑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이때가 되면 단순히 새로운 사람을 뽑는 것에 그치지 않고 모든 청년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행사를 엽니다. 이걸로 지금까지 수고해준 청년들에겐 고마움을 표시하고 또 다가올 한 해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을 뽑는 시간을 가지죠. 그런 가운데 청년들 사이에 신앙과 덕망이 두터운 사람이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제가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단체장, 임원이 되겠다고 하면 기쁘고 화기애애한 임원 교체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새로운 봉사자를 뽑는 건 쉽지 않습니다.
청년을 담당하는 신부님이 눈여겨보던 청년에게 내년 한 해 봉사해주지 않을래? 라고 말하면 저는 내년에 바빠요. 전 너무 나이가 많아요. 내년에 결혼해야 해요. 합니다. 급기야 신부님은 저한테 왜 그러세요? 라면서 부탁을 거절하죠. 물론 봉사를 한다는 것, 더욱이 대표가 돼서 단체를 꾸려나간다는 건 쉬운 일도 아니며 쉽게 결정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때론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내놓는 많은 희생을 해야 하고 또 신부님과 청년들 사이의 가교 역할이 돼 여러 가지 일을 슬기롭게 조율해야 하죠. 그럼에도 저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쓰시겠다면 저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기쁘게 봉사 직무를 받아들이는 청년들을 만날 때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존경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히 세상에서의 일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임을 그들은 이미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기도의 모범으로 성모님을 이야기하면서 성모님의 기도 방식에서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응답하신 성모님의 태도를 배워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아직 남자를 모르는 어떤 처녀가 천사에게 하느님의 아들을 성령으로 잉태하게 될 것이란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성모님은 좋은 신자 되기 매뉴얼과 같은 데서 나올 법한 준비된 답변을 하신 게 아닙니다. 이미 하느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는 연습을 했기에 하느님의 뜻이 자신에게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진심 어린 기도를 바치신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가 하느님께 청하는 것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느님께서 내게 이루실 뜻에 순명하며 그분의 뜻이 진정 나를 통해 이루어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그분께 내어드릴 때 진정한 기도를 바치는 것입니다. 성모님을 통해 우리가 배울 기도의 모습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이루실 것임을 믿고 따르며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이루실 놀라운 신비를 깨닫는 것입니다. 뜻하지도 않았던 일들이 벌어질 때 어떤 기도를 하느님께 드리나요? 그 가운데 하느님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나요? 아니면 자신의 이득에만 귀를 기울이나요?
이영제 신부님의 함께 기도하는 밤 가운데 신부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라는 소제목의 글 일부를 만났고 이 상황 그대로 저도 청년 때 연합회 총회
아,
회장이 결정되고 나갔습니다.
아,
못하겠다고.
아,
진짜 웃지 못할 얘기죠. 근데 다 또 식사하러 가야 되잖아요.
아.
그 분위기가 그게 와.
저도 이거 읽으면서 신부님의 그 초반 부분에 공감한 곱하기 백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아, 공감 곱하기 백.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이게 진짜 쉽지 않고 전 특히나 군종에 있다 보니까 이 사실 봉사자분들만이 아니라 그냥 신자분들 한 분 한 분이 <laughs> 나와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때가 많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뭐 예를 들어 거기에다가 뭐 플러스 봉사하겠다는 분이 나타나기만 한다면 뭐 그거는 아이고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절로 나오죠. 네.
음.
뭐 사실 봉사직을 맡는다는 것 자체가 뭐 꽤나 진짜 어려운 일이니까요.
그러니까 일과 신앙, 신앙과 일 두 개를 같이 하기에는 대학생 때 저는 일이 더 먼저였던 듯해요. 별로 기쁘지가 않았어요.
아,
솔직히 부끄럽게 고백을 하면 할 일이 많은데 자꾸 오라고 그러니까 부담이 되고 안 나가게 되고 그게 사실 못 나간다고 생각하는 게 되고 그러니까 성모님이 존경스러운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라고 순명한다는 거? 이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신부님.
아, 어렵죠.
예.
아니 뭐 신자분들도 어렵겠지만 저 역시도 마찬가지니까 신부님들도 어떤 일도 하게 될 때 당연히 되게 부담스럽고 생각 많아지고 이제 그렇잖아요.
음.
모두가 사실 다 어려운데 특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걸 이렇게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어떤 그런 고백들이나 뭐 주님의 뜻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주소서 뭐 이런 말들이 진짜 어려운 게 사실 현실적인 거가 당연히 계산되고요.
예, 예.
뭐 우리가 거기 안에서 근데 또 함께 또 교회에 주님께 이렇게 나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아, 이 주님의 뜻이라는 단어가 또 우리 안에서 잘 성찰되고 묵상되고 이런 거, 이 두 가지가 이렇게 함께 가는 게 그냥 그 자체가 이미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기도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 기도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가 가야 될 그 길들을 또 보여주실 거니까 때로는 되게 즉각적으로 나오는 반응들 잠시 멈추고 좀 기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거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나눠보고 싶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라는 기도 저도 한때 꽤 많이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돌아보면 알아요. 그게 주님의 뜻이란 걸. 근데 그 순간엔 몰라요, 대부분.
아, 어렵죠.
울컥하고 화나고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자꾸 물어봐야 되는 게 이런 제안이 나에게 온 이유가 뭘까라는 거. 그런 자세도 참 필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걸 같이 기도 안에서 이렇게 고민해야 되는 것 같고요. 이건 좀 다른 경우지만은 이제 신부님이나 수녀님도 마찬가지신데 어떤 봉사자를 정하거나 어떤 사목적인 결정을 하실 때 마치 그분들의 결정이 뭐 무슨 천사로부터 어떤 소식을 받은 것이냐 권위적으로 밀어붙이는 것도 전 주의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싶어요.
음, 그렇네요.
예, 사실 올바른 판단이 아님에도 자, 성모님처럼 순명하세요 와 같은 방식은 사실 좀 위험하거든요.
음, 음.
뭐 당장 저도 신부지만 주님의 뜻이라 온전히 말할 수 있는 부분은 가끔씩은 과연 몇 프로나 될까라는 성찰을 저도 종종 하는데요.
음.
뭐 그래서 저를 포함한 신부님이나 수도자분들도 기도해야 하는 거고 올바른 판단력을 기르기 위해 뭐 계속 공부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뭐 그래야 성모님과 같은 자세도 모두 만들 수 있겠죠.
그래요. 음. 우리가 다 성모님 닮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이고 또 신자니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생각도 하게 됩니다. 예수 성심 성월이라 예수 마음 담는 그 방향도 뭔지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도 다시 돌아가서 저한테 해설단장, 전례단장 하라고 그러면 아우, 저는 못하겠어요.
아니까 더 힘들어지는 <laughs> 아니까 더 힘들어지는 오히려 몰라서 할 수 있는 거일 수도 있고.
<laughs> 예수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노력을 해야겠죠. 예, 웃자고 한 말입니다. 자, 오늘 함께 기도하는 밤이란 책을 뽑아서 읽었고요. 마무리하면서 신부님 추천곡 듣겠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노래는요, 이승철님의 듣고 있나요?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음,
어, 첫 번째 나눈 본문에서 이렇게 소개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지가 참 중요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가져온 노래의 가사가 이 의미를 다시금 곱씹어 줄 것 같습니다. 음, 신앙에 관한 노래는 당연히 아니지만 뭐 잊지 말아요, 그대여 잊지 말아요, 내가 늘 그대의 곁에 있음을 사랑해요, 그대 지금 듣고 있나요? 라는 가사가 참 인상적이니까 어, 각자의 기도 안에서 함께 들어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음, 가사만 들으니까 갑자기 성가 같아요.
어.
생활성가 느낌이 물씬인데요. 어, 이렇게 또 해석을 해주시니까 좋습니다. 박재우 마르첼리노 신부님과 함께한 신부의 책장, 이영제 신부님의 함께 기도하는 밤 마무리하면서 마르첼리노 신부님의 추천곡 이승철의 듣고 있나요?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부님.
네, 감사합니다.